안녕하세요. 우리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의 단지 정보, 교통정보, 학군 정보, 그리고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는 2019년 6월에 준공이 되었고 건설사는 현대건설 주식회사입니다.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의 최고층은 36층, 최저층은 18층으로 총 세대수 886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1.5대입니다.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의 면적은 114제곱미터에서 180제곱미터까지 있으며 면적에 따라 방 3개와 욕실 2개짜리부터 방 5개와 욕실 2개짜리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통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으로 3분 거리에 국제업무지구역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차량으로 14분 거리에 제2경인고속도로가 있어 다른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자가용 이용 시에는 1시간 정도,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1시간 50분 정도면 여의도역까지 도착이 가능합니다. 2021년 KTX 송도역이 개통될 예정이며 2022년에 GTX B노선 송도역이 착공될 예정입니다. 학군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학교로는 미성초등학교가 있고 단지 주변으로 여러 초, 중, 고등학교와 도서관 등이 설립될 예정입니다. 명문학교인 최대의 송도국제학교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6분 거리에 아트센터 인천이 있고 코스트코, 롯데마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메가박스 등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며 차량 7분 거리에 센트럴파크가 있어 주말에 가족과 함께 나들이하거나 산책하기 좋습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레이크송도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우리집부동산과 함께 더 많은 단지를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